음. 가자, 호! 운세를 보는 거예요. 어, 드라큘라. 드큘 하나 나왔네요. 아, 이거 참. 모조유도 안 나왔네. 드큘화가 나왔네. 드큘화가 나왔어요. 단차. 음, 스택 쌓아놓은 거 일부러 하나 썼습니다, 지금. 아, 심연에서 꿀잼이라고요? 오케이. 자, 가봅시다! 어, 이제 뭐 더울 사람도 없을 것 같고, 어, 가봅시다. 자, 꿀잼 콘텐츠 뽑기 가자! 호. 자, 꿀잼이죠? 가자! 호미. 아, 뭐죠? 그렇지. <laughs>
몽블하트 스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 방에 나왔어. <laughs> 역시. 개꿀이죠, 개꿀. 아, 개꿀띠. <laughs> 존마겜 수준. 어, 존마겜이야. 가봅시다. 드큐 상, 아, 상종 어차피 뽑아야 돼. 가자. 음. <clears throat> 원래 자기만 안 되는 거지 뭐. 스택을 다 쌓아놨잖아. 그리고 그것 때문에. 음, 스택을 다 쌓아놨죠. 오늘 하려고 바로 쌓아놨습니다. 그래도. 역시 모조유도 나왔습니다. 안기모띠. <clears throat> 오케이. 하나 나왔네. 자, 스택 쌓았으니까 단차 한번 가볼게요. 두 번 가면 되겠죠? 음. 가자, 호. 여기서 어차피 안 나와.
초합금 방패 나왔습니다. 방패 좋죠? 방패 아주 개꿀. 좋아, 좋아. 자, 그 다음에 득효상 나와라. 안기모띠. 앙앙. 아, 허무 나왔네. 아이, 갈갈이 해야 되겠네. 갈갈이 갑시다. 어차피 나중에. 분큐, 분큐 바로 나왔네요. 분큐 바로 나왔어. 자, 십일 차 갑니다. 가자, 호. 가자! 드큐 나와라. 드큐리 필요해, 드큐리. 빅토리아 하. 가자! 드큐 하, 상이 나와야지, 상. 이 베리님 이거 심산이 꼬였네, 좀. 응? 매니저님 심산이 좀 꼬였는데, 오늘. 안기보티. 가자, 가자. 오케이, 상전이골. 아, 도큐상 고! 안기보티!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도큐상 나왔죠? 이거 뭐 몇 번 뽑지도 않았는데 다 나올 기세인데? <laughs> 다 나올 기세야. 몇 번 뽑지도 않았어요, 지금. 오늘 삼십만 원 생각했는데. 개꿀띠네요, 개꿀띠. 개꿀띠. <laughs> 바로바로 나오죠? 음, 오케이. 자, 득결 중을 향해서. 역시. <clears throat> 돈 많이 쓰면은 들어옵니다. 자, 가봅시다. 가자, 호. <laughs> 오늘 뭐, 잘 나오겠네요. 오케이. 돈 많이 쓰면 확률이 높아져. 네, 말씀하세요, 타마님. 잔악계가 뭐야, 잔악계가. 아니야. 소가금로죠, 소가금로. 음. 소가금로입니다. 원래 소가금로는 힘들어요. 아, 최현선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소가금로입니다. 아직 북리는 못 벗어났어요.
아, 그 엘리자베스. 아, 바토리 그만 좀 나와라 좀. 소파는 가끔나가 뭐야 도대체. <laughs> 제발! 아, 케플. 사람 돌게 하네 오늘. 칠십삼 렙 북리인데 무한 갈 수 있을까요? 님이 얼마나 과금하셨나에 따라 다르겠죠? 케플러 개가 어, 순간 화가 났네 방금 전에. 아, 잠깐만. 케플 화가 왜 나오냐. 아, 짜증나게 오늘. 케플 화는 왜 나왔어? 아, 이거 기모띠 나와 할래 했는데 아깝네. 케플 하나 더 있습니다. 얼마나 있지? 자, 자, 십 연차 갑니다. 가자, 호! 쏙쏙 갑니다. 아, 데큐 하 있습니다. 아, 진짜. 없는 거 많아요. 티르파르도 없어요. 아, 이거 하나 더 나오면 김치 만들어서 갑시다. 바로 소원 가야겠네. 이거 내가 봤을 때 소원 가기 전에 나올 수도 있겠는데. 드큐 상하 뽑았습니다. 응. 뭐 노리냐면 드큐 중 노리고 있습니다. 예, 드큐 상하, 상 하나에 하 두 개. 그 다음에 모조, 모조유다 하나. 이렇게 나왔죠. 안기모띠. 기모띠, 기모띠. 필요 없어. 김치다, 김치 너는. 가자! 어차피 나올 거. 가봅시다. 아, 캐플 개같은. 아, 진짜. 아니, 케플러 좀 나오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냐. 케플러 나오지 말라고 좀. 어? 아, 이거 노답이네 오늘도. 아, 진짜 답답합니다 마음이. 드케클? 케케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. 예, 야이님 케케클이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케플러는 상중하 다 있고요. 어, 이거 전에도 다 있습니다. 소마 <laughs> 친구 다 소화됐다. <laughs> 이 사람들 진짜. 어, 케플러 상중하가 다 있습니다. 또 그리고 드캐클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드라큘라 중도 뽑아놔야 어차피. 자, 몇 개 남았지 이제? 자, 하나네 단차. 운 개똥입니다 완전히 진짜. 가자 호! 아! 소과금, 여기 소과금입니다. 오조이다 왜 나오냐고. 아, 진짜 오늘 소원. 아, 미치겠나. 아. 가자 호! 소원 갑니다. <laughs> 드디어 김치 나왔네요. 아우, 바로 갈게요. 그냥 넘어가자. 음. 소원 가자. 음. 나이스 소원. 오케이. 김치 두 개 가야 되네요. 개꿀띠네요. 개꿀띠. 개꿀띠. 오케이. 소원 각이네. 음. 다행이다. 그래도 사천칠백 개 남아서. 천만 다행이네요. 잠깐만, 뭐 나왔지? 보자. 성을 한번 봅시다. 음, 상. 케플러 갈까? 일단 눈치 한번 보고. 단차 한번 뽑고요. 아, 일부러 내가 단차 남겨놓은 건데 다음 있을 것 같아서. 단차 뽑을까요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요? 단차 뽑을까 말까 고민되네. 다음 기회에 하면 될 것 같아. 내가 그 내 생각에는. 잠깐만, 이게 두 개짜리가 어떤 거지? 싱호 두 개짜리 있나? 없나? 아무것도 없네요. 공격력 증진을 써야겠다. 아, 그니까 티로로테 때 해야지. 문고리 잡으면 열려요. 문고리 잡으면 어떻게 열리는데요? 뭘 갈까? 너무 많아 일단. 플랑을 갈까? 케플러를 갈까? 케플러 아까 중화 나온 거 갈까요?
케플러가 중복되니까 케플러 갈면 되겠다. 내가 봤을 때는 있는 걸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혹시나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김치? 얼마나 남았지? 천삼백 개가밖에 없을걸요 아마? 몇 개 있어야 되냐? 김치 몇 개지? 어?
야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아우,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김치가 백, 백육십오. 김치 모을 게 없는데? 이백 개 부족하네. 하나 갈긴 갈아야겠다. 그런 거 안 기다립니다. 천만 원 안 넘었습니다. 그런 거 기대도 안 해요, 저는. 당장 필요합니다, 뭐든지. 캐플 하 갈죠? 왜 이렇게 끊기냐, 갑자기? 캐플 하 갈지 뭐. 캐플 죽은 건 좀 많이 쓰니까 캐플 하를 갈겠습니다. 꺼져라, 그냥. 오케이.
지배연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잠깐, 뭐, 뭐였지? 어떤 거였지? 갈게. 이게, 제일 앞에 걸 가면 안 되지? 제일, 앞- 음. 그냥 갈면 돼. 뭐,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소원! 자, 소원 갔습니다. 오케이, 소원 성공. 개꿀띠. 소원 갔습니다.